안녕하세요. 마당있는집입니다. 넓은 복숭아 과수원, 그리고 멋진 마당과 텃밭이 있는 누구나 꿈꾸어 봤을 만한 전원생활을 위한 멋진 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매물 정보는 영상 마지막에 확인할 수 있으며 영상 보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은 좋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이천시 장호원읍 선읍리에 소재합니다. 근처 버스 정류장까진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으며 장호원 농협 및 장호원 시내까진 자동차로 팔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주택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남동향이며 이천육 년도에 준공된 주택입니다. 집주인께서 기존에 가꾸던 넓은 복숭아밭이 있습니다. 밭 바로 옆에 집이 있는 만큼 수확철에는 복숭아 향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주차는 여섯 대 이상 가능하며 대지는 천사백일 평, 건평 오십칠 평에 별도로 창고 이십구 평입니다. 복숭아밭 반대편에는 텃밭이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 나무들이 한쪽에 더 있는데요. 바로 그 옆 흰색 건물은 집주인 가족분의 작업장 및 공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본주택 소재지는 생산관리지역이며 수도는 상하수도와 정화조입니다. 난방은 심야전기로 보일러 일 층 그리고 이 층은 별도입니다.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컨테이너와 메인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천막이 있습니다. 그러면 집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넓은 뒷마당과 함께 정자가 한켠에 보입니다.
주변에 유해시설이 없고 공기가 맑은 자연 속에 있는 전원주택인 만큼 지친 도심 생활에서 벗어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차 한 잔의 여유와 함께 나만의 전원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뒷마당에서도 바로 옆 복숭아밭이 잘 보이는데요. 한쪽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배드민턴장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한적한 전원생활을 누려보시길 바라며 이어서 전원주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일 층과 이 층에 테라스와 베란다가 있으며 넓고 충분한 공간입니다. 특히나 이 층에서 보이는 복숭아 밭의 전망이 탁 트여 있어 따스한 햇살과 함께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집안 내부입니다. 넓은 거실이 눈에 들어옵니다. 창문 밖으로 복숭아 밭이 보입니다. 방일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방이입니다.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방삼입니다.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의 구조는 일 층과 같은 구조입니다. 거실입니다. 방사입니다. 방호입니다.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방육입니다.
본 전원주택 가격과 연락처는 영상 상세 설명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상세 설명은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나옵니다. 전국 부동산 매물 접수합니다. 주인 직접 매물 공인중개사 매물 모두 환영합니다. 위에 연락처로 연락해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전화 연결이 어려울 경우 문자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겨울 저희 마당 있는 집을 봐주신 구독자분께서 저희에게 정말 감사하다며 직접 재배한 제주산 친환경 감귤을 보내주셨는데요. 제주에서 감귤 농사를 작게 하시는 구독자분께 저희도 고마운 마음에 영상 끝에 농산물 홍보 영상을 넣어드릴까 합니다. 바람풍과 햇빛경. 바닷가 언덕 위에 자리 잡아 바람과 햇빛이 좋은 귤밭인 제주도 풍경 귤밭. 구독자분의 사랑을 듬뿍 받아가며 키워진 농약과 화학비료를 쓰지 않은 생태계와 땅이 살아나는 친환경 귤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은퇴 후 귀농 생활하며 소소하게 키워가는 귤이며 올해는 해거리로 인해 물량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보내주신 감귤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며 항상 저희 마당 있는 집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